자, 이 번 별표 치고 우선은 이 문제는 어, 여기랑 여기가 달라서 좀 까다로울 수 있고, 얘는 여기 n이잖아. 여기 n분의 일로 바꾸자. N분의 일을 h로 치환하게 되면 에프 일 플러스 h g 일 플러스 삼 에이치 빼기 에프 일 지 일, 그 다음에 h 이거 바꿔야 되지. 우선은 바꿀 건데 일 플러스 h 빼기 일 꼴이 돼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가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안 좋지. 그래서 에프 일 플러스 h 빼기 에프 일을 깔아놓고 시작합시다. 그러면 우선 일 플러스 h 빼기 일 밑에 깔려있고, 그러면 여기 g 일 플러스 삼 에이치가 있어야지. 여기가 이 식이 있어야지. 이거 곱했을 때 얘 나오지. 지금 얘가 어떻게 된 거야? 추가된 거지. 그러니까 이거를 마이너스 한 만큼 얘를 다시 더해줘야지 식이 유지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남아있지. 마이너스 F 일 지 일 얘 다시 써주게 되면 에프 일로 묶으면 지 일 플러스 삼 에이치 빼기 지 일이 된다. 그 다음에 h는 영으로 가는 거고, 여기 어, h 바로 했으니까 h 영으로 가면 되죠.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h는 영으로 가게 되잖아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 보게 되면은 이쪽 부분은 뭐가 되는 거야? f prime 일이 되는 거지. f prime 일, 그 다음에 g 일, h 영으로 가니까 이렇게 따라왔지? 그 다음에 이 오른쪽 부분 헷갈리니까 한 번 더 써줄게요. 일 플러스 h 빼기 일이었지. 에프 일 G 일 플러스 삼 에이치 빼기 지 일이지. 여기 봐봐. 요렇게 돼야 되잖아. 그치? 그러면 요 놈은 따로 생각하고 아까 h는 오른쪽으로 보내버리고 h분의 여기 원래 있던 h를 그러면 뭐로 바꿔야 돼? 이걸로 바꿔야 되지. 세팅, 세팅. 그럼 여기 삼 에이치가 추가됐으니까 여기 삼 에이치가 위로 올라가야 되지. 그래야지 일분의 일이 되니까. 뭔 말인지 이해 못하면 안 된다. 그러면 여기까지가 지금 g' 일이 되는 거고 여기가 에프일이 되는 거고 여기에서 아까 h분의 삼 에이치가 됐으니까 삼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이, 이거랑 이거 더하면 되겠죠? 이제 대입만 하면 되지. 나머지는 조건으로 줬어요. 에프 일 삼 지 일 오. 이것도 실수 안 하게 체크하면서 합시다. 에프일은 이, 그 다음에 지 일은 이 곱하기 여기 삼 있었죠? 십오 더하기 사, 삼, 십이, 이십칠이 되겠지.